지난번에는 검인소가 문 닫을 시간에 오셔서 못 받았고 검인은 지금은 낮이니까 검인 받아볼게요.
예.
몇 프로 나오는지.
예.
근데 지금 몇 시지? 아, 밥 시간 지났구나. 거긴 점심시간 있어요. 근데 2시면은 점심시간 끝났으니까 지금 검인 받아볼게요.
2시 다 돼가요.
검인 먼저 몇 프로 나오는지.
사장님 식사하셨어요?
저는 먹다 말았는데 뭐 고객님이 우선이니까 아, 제가 받아올게요.
식사하세요. 아니, 식사하세요.
예.
담배 한 대 피고 천천히 올게. 식사하시고 갔다 오세요.
어디 갔다 오실 건데?
앞에 한 바퀴 돌면 돼요.
아니, 계세요, 계세요.
식사가 우선이에요. 아, 식사가 우선이니까 밥 알아도 이거 다 치고요.
금방 돼. 네, 금방 돼. 아, 그래요?
예.
그럼 다녀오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 예.
자, 오늘 다시 왔습니다. 아이고, 사람 많네. 서울이요. 995, 995, 998. 자, 생각했던 대로 중국 거는 이제 이렇게 99.8%가 많이 나오고, 같은 건데 998은 아니고 995가 나왔어요.
얼마에? 그래봐야 뭐 몇 그램 나오는
그래서 어차피 998이나 995나 국내 검인금으로 매입되니까 가격은 똑같이 매입돼요.
예. 예.
단가는.
예.
그래서 덩어리가 아닌 이상은. 그래서 가격 한번 내볼게요.
예.
네.
예.
55만원 매입이에요, 제품이. 그래서 좀 떨어졌어요.
예.
그래서 624만 2,500원이거든요. 곱하면 624만 3,000원 저 커피 마시라고 주셨고, 항상 검인비가 2,000원 나왔어요.
예. 예. 아, 그래요?
<laughs> 사실은 이 1,000원씩 나오거든요.
잘 됐네.
근데 저희가 이제 중국금이라고 홀대하지 않고 국내금으로 이렇게 하니까 오늘 시세 제대로 정리했고요.
예. 그래서 정직하게 하셔서 인기도 많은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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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열쇠 매입 엊그제 물어보셨죠?
예, 예.
근데 금이 계속 조금씩, 예, 며칠,
기운이 굉장히 좋으시네요. 그래서 사장님한테 여쭤봤기 때문에 일리 온 거예요.
예, 며칠 떨어져서 그때 지나가면서 들어오셔서 여쭤보셨잖아.
딴 데는 안 가고.
예, 예.
예, 예. 아유, 뭐.
근데 며칠 떨어져서 오늘은 <laughs> 549만 원.
아니, 떨어진 거 할 수 없죠, 뭐.
37.48이네? 30.5가 나와야 되는데. 열돈 볼게요. <laughs> 열돈 볼게. 549만 원. 정확하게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